코미디계의 대부 고 남성남이 세상을 떠난 지 벌써 십 년이 됐다. 남성남 본명 이천백은 지난 이천십오 년 팔월 삼십일일 노환으로 세상을 떠났다. 향년 팔십사 세. 장례식장에는 동료 스타 송래, 엄용수, 이용식 등이 참석해 남성남의 마지막을 배웅했다. 또 후배 김학래, 남보원, 문천식, 손헌수 등이 참석해 슬픔을 나눴다. 발인식에 참석한 송해는 고인에게 식물인간이 된 딸이 있다. 회복해서 뛰어다니는 모습을 보고 싶어 했는데 못 보고 가서 안타깝다고 이야기했다. 또 임하룡은 크게 아프신 곳은 없었는데 남철 선생님이 가시고 기운이 없던 것 같다며 속상한 마음을 드러냈다. 천구백오십칠 년 영화 봉이 김선달로 데뷔한 남성남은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고 남철과 콤비를 이뤄 활약했다. 특히 왔다리 갔다리 춤을 유행시키며 이름을 알렸다. 이뿐만 아니라 웃으면 복이 와요, 일요일 밤의 대행진, 청춘행진곡, 청춘만만세 등에 출연하며 대중에게 큰 웃음을 안겼다. 이런 활약을 인정받은 남성남은 이천 년 제칠 회 대한민국 연예예술상, 문화관광부 장관 표창, 이천십 년 제일 회 대한민국 대중문화예술상 국무총리 표창을 받으며 인정을 받았다. 남성남의 본명은 이천백으로 알려졌다. 과거 한 방송에서 남성남 아내는 남편이 젊은 시절 연예 활동을 할 적에 작가 선생님이 예명을 짓자고 하셔서 예명을 사용하게 됐다. 우연히 남철 역시 예명을 사용했는데 몇 년 뒤 두 분이 콤비를 이뤘다고 언급했다.